자, 확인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1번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다음을 구하시오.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2 이상일 때, 주사위라 그랬죠. 주사위는 1부터 6까지 있는 거죠. 1부터 6까지 있으면은 최소 뭐 계속 1만 나와도 뭡니까? 합이면 2 이상이 되죠. 그러니까 이렇게 될 확률은 뭡니까? 그럼 전체가 36인데 언제든지 <laughs> 되는 거죠. 36분의 36에서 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3 이하일 확률. 3 이하일 확률은 이건 찾아봐야죠. 극히 뭐 1, 1과 1, 3 이하는 3도 들어가죠. 1, 2. 그럼 뭡니까? 다시 순서 바뀌어서 2, 1 될 수도 있고, 이 세 가지밖에 없죠. 3 이하, 2, 2, 2 돼도 4 되니까 안 되는 거죠. 그죠? 세 가지밖에 없으니까 3 이하일 확률은 뭡니까? 36분의 세 가지. 그래서 보내면 12분의 1이 3 이하일 확률이다. 그 다음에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13일 확률은 뭡니까? 제일 큰 것이 6, 6인데 12밖에 안 돼. 13은 절대로 될 수 없죠. 그러면 이 확률은 0이다. 그죠? 그래서 1번 확률은 1, 그 다음에 2번 확률은 12분의 1, 이건 0. 자, 확률은 0과 1 사이에 있다. 그걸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문제였습니다. 자, 2번 표본 공간을 S, 절대로 일어나지 않은 사건을 공집합이라 하고 임의의 두 사건 A, B에 대해서 다음은 모르시오. 그럼 절대 이건 0이죠. 그럼 이 전체는 1이니까 기역은 맞는 거고, 이건 표본 공간이고 이건 부분 일어날 사건이니까 1보다 적겠죠. 자, 이것도 참이고, 근데 이거는 뭐 이것도 두 개 합쳐서 1이라는 보장이, 만약에 그림으로 보여드리면 이게 전체예요. 전체인데 뭐 A가 이만큼이고 또 B가 이만큼이다. 그럼 뭐야? B가 이만큼이다. 그러면 A가 이만큼이고 B가 이만큼이다. B가 이만큼이고 A가 이만큼이다. 그럼 뭐예요? 두 개 겹쳐가지고 1보다 두 개 겹친 건 1보다 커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1보다 작다는 얘기는 잘못된 이야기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얘는 틀렸습니다. 그죠?
그 다음에 3번 보면은 1부터 8까지 자연수가 적힌 8장의 카드가 있어요. 그래서 이미 두 장을 동시에 뽑을 때 두 장이 모두 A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0이다. 그러면 배수가 되기 위해서는 뭡니까? 1부터 8까지 있는데 <clears throat> 확률이 0 되려면 뭐예요? 만약에 1, 2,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을 구하라 그랬죠. 그럼 1, 2, 그럼 1의 배수, 만약에 2면 뭐야? 2는 2의 배수 뭐 있죠. 이게 2, 4, 6, 8 뭐 다 많이, 많이 있잖아요. 동시에 두 개 될 가능성, 0이 될 가능성이 없는 거죠. 근데 만약에 3도 하면 뭡니까? 3도 3, 6, 9, 뭐 3, 6, 6, 9는 빼고 두 개 있는 거죠. 그러니까 0이 될 가능성이 없는 거. 그럼 4도 마찬가지로 뭡니까? 4, 8 있으니까 두 개 있는 거죠. 그럼 5는 어떻게 돼요? 5. 5는 뭡니까? 5, 6, 7, 8 두 장에서 8까지밖에 10이 없으니까 두 장 모두가 A의 배수가 될 확률을 제일 작은 게 뭡니까? 제일 작은 건 5겠죠. 5. 5다. 여기는 5다. 그죠? 그 다음에 두 장 모두 B 이하의 자연수가 나올 확률은 1이다. 그러면 굉장히 큰 숫자를 잡아야 되겠죠. 그럼 뭐 두 장 8 이하다. 8까지 제일 큰 게 8이니까 8 이하가 될 확률이 확실하게 1 되기 위해서는 뭡니까? B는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? 8이 7이라도 안 되죠. 7이면 두 장 모두가 뭐 만약에 7, 8 나왔다 그러면 두 장 모두가 8 이하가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B의 최소값은 8이 돼요. 8. 8이 돼야 두 장 모두 뭐 7, 8이 나와도 둘 다 8 이하가 되는 거죠. 예. 그래서 B는 8이다. 그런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다섯 개의 숫자 2, 4, 5, 6, 8, 2, 4, 5, 6, 뭐 느끼는 게 있어요? 7이 없죠. 그러니까 7이 없는 2, 4, 5, 6, 8 다섯 개 있어요. 이 세 서로 다른 세 수를 동시에 택할 때 세 수의 곱이 n의 배수일 확률을 fn이라 한다. 그럼 뭡니까? 이게 F4는 뭡니까? F4는 세 수의 곱이 동시에 4의 배수인 거죠. 그럼 이건 5의 배수인 거고 7의 배수인 거죠. 자, 서로 다른 세 수를 동시에 택할 때 항상 짝수가 2개 이상 포함되므로 세 개를 택해야 되니까 짝수가 지금 뭡니까? 네 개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무조건 짝수가 두 개 포함되죠. 그러니까 F4, 4의 배수, 곱이 4의 배수일 확률은 뭡니까? 짝수가 두 개 포함되면은 무조건 4의 배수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4의 배수가 포함될 확률은 뭡니까? 1인 거죠. 무조건 되니까. 그 다음에 세 수의 곱이 5의 배수이면 5를 반드시 택해야 된다. 그죠? 5의 배수 되면 5, 나머지 두 개의 곱에다가 5가 곱해져야 5의 배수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5는 딱 뽑아놓고, 5는 이미 뽑아놓고 4개 중에서 2개만 뽑으면 되는 거죠. 4개 중에서 2개를 뽑았을 때 확률이죠. 4개, 5개 중에서 3개를 전체가 이제 분모가 이 5개 중에서 3개를 뽑는 거고, 이거는 뭐 5의 배수가 되기 위해서는 5를 미리 뽑아놓고 이 2개만 뽑는 거죠. 그래서 4개, 4개 5를 뽑아놓고 5는 뽑아놓고 2, 4, 6, 8 4개 중에서 2개를 뽑는 경우니까, 자, 4개 중에서 2개 뽑는 건 이건 뭐 6이죠. 그래서 6이고, 이게 뭐 5개 중에서 3개는 이거 원래 10이었는데 약분해서 5분의 3이 된다. 그죠? 그리고 5니까 5, 3. 그 다음에 세수의 곱이 7의 배수이면 7이 포함되어야 하는데 아예 여기 처음부터 7이 없었죠. 7이 없었죠, 여기. 그러니까 7의 배수가 될 가능성이 0인 거죠. 그럼 이 합치면 1 플러스 5분의 3 플러스 0 해서 5분의 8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요새 즉석 복권 많은데 700명에게 즉석 복권을 주는데 한 명이 복권을 긁어서 확인 다음을 구하시오. 희경이가 경품을 받을 확률이 뭡니까? 즉석 복권이 지금 뭡니까? 이게 이 뭐죠? 요구르트인가? 요구르트 530개, 콘 150개, 도너스 20개 해서 총 몇 개예요? 총 700개죠. 700명한테 종류만 다를 뿐 다 골고루 다 주는 거죠. 그래서 어떤 긁었을 때 뭐 요구르트가 나올지 뭐 콘이 나올지 도너스가 나올지 뭔지 몰라도 한 명씩 다 갈라져서 20명, 150명, 500명 다 뽑으니까 경품을 받을 확률은 뭐예요? 무조건 받죠. 그런 게 1이죠. 이거는 확실하게. 그럼 도넛 세트를 받을 확률은 뭡니까? 700명 중에 20개밖에 없으니까 이건 뭡니까? 약분하면 35분의 1 확률이. 그럼 캠폰을 받지 못할 확률은 없어요. 뭐든지 뭐 요구르트를 받든지 뭘 받든지 뭐 다 받아요. 확률이 0이라는 얘기죠. 그래서 마찬가지로 확률이 0과 35분의 1, 1 사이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문제였습니다. 자, 다음 확률의 덧셈 정리는 다음 파일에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